좋은 스타트. 현재 십사 등이고요. 앞에 가슬리도 제낄 것 같은데 막아보려 하지만 어림도 없죠. 미친놈이가 이거 잠깐만, 너 도라이야? 막으려고 하지만 안되죠. 피아스트리까지.
Fantastic. Two cars at once. Really well done.
한 방에 두 놈. 거의 뭐 미스 포춘이었죠. 앞에는 해밀턴.
Okay, mate, don't worry about the damage. I've got some new strategy options if you go and check your M F D.
씨발. 와, 조졌다. 잠깐만. 와, 씨발. 야, 너무 많이 늦었는데? 십 점 이 초. 아, 씨. 사실 원래는 이게 맞는 거긴 한데 실제로는 이거 이기려면 카타르급의 그게 보-, 페이스가 나와야 돼.
All right, we're gonna do one more stop today. One